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이 구찌라는 아이를 식재를 해볼 건데요. 어, 이 아이는 인천 다육도매에서 어, 선물로 받아온 아이예요. 이름은 어, 이렇게 구찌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뭐 이름은 명품입니다. 다육이도 명품이겠죠? 그리고 요거를 한번 흙을 털어볼게요. 먼저 여기 하엽을 먼저 제거를 해주고요. 아, 컴컴하네요. 음, 컴컴해가지고 어, 후레쉬를 켰습니다. 잘 안 보, 아, 하엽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어, 하엽을 먼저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어, 이 아이도 조금 그 자구는 많이 달아주는 아이 같은데 어, 자구를 많이 달면서도 이렇게 목대로 크는 아이 같아요. 목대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자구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 흙을 털어볼 건데, 흙은 어, 피트모스 이런 게 아닌데 어, 흙이 화분 안에 요만큼밖에 안 들어있었네요. 아, 너무 심했네요. 왜 이렇게 흙이 조금 들어있었지? 그래서 막 공중뿌리를 내고 있었나 봐요. 아, 분리가 됐습니다. 드디어. 한번 군생인 것 같은데. 아, 이거 분리가 돼버렸습니다. 군생이 아닌가? 군생 맞죠? 어, 조그만 자구들도 있고. 구찌랍니다. 가방 구찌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다육이 구찌는 예쁘네요. 예전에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 이렇게 가끔 까먹어요.
아, 어, 이거 봐요. 어떡하면 좋아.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보이시나요? 어, 이것도 나중에 살짝 위에다가 꽂아주도록 할게요. 그 정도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또 분리될 것 같고, 또 분리될 것 같고, 사이에 돌도 많이 껴있고, 여기 하엽도 하나 있네요. 음. 근데 신기합니다. 어떻게 화분 속에 흙이 요거밖에 안 들어있죠? 그 사이에서 살고 있었어요, 이 아이가. 그래서 화분도 제가 이거는 한번 사용했던 화분이고요. 이렇게 뿌려주고요. 이것도 뿌려주고요. 화분은 조금 제가 큰 걸 가져왔어요. 왜냐면은 저 아이를, 어, 자구가 지금 많이 달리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어, 성장을 좀 많이 체격을 키워보려고 이렇게 가져왔고요. <coughs> 밑에다가 배수층, 이것도 재활용 배수층입니다. 조금만 더 깔아줄게요. 화분이 크니까 무거울까봐 다 깔을게요. 이렇게 깔아줬고요. 그래도 뭐 많이 깐 것 같진 않네요, 생각보다. 너무 크죠? 그래도 너무 크지 않나요? 그냥 심어볼게요. 이제 거리대로 나가면 조금 베란다가 한적해지니까 커다란 화분도 사용해보죠 뭐.
어우, 많이 들어가네요. 엄청 들어갑니다. 네, 상토를 조금 많이 섞은 흙이라 그 덩치를 키우려고 하는 아이들은 이 흙을 써주니까, 또 달구는 아이들은 이 흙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넣어서 큰 화분에 한번 식재를 해볼게요. 아, 원래 따뜻해져가지고 옥상에서 분갈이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협소해가지고 여기가. 어떤 분이 전체적인 그 다육이 모습 보여달라고 하는데 너무 협소해가지고 여길 창피해서 전체적으로 못 보여드리고 있어요. 너무 협소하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몸인 척하고 묻어주는 거죠 뭐. 아, 분갈이를 제가, 어, 한 천 개는 넘고 천오백 개는 안 되, 안 되게 그 정도로 해본 것 같아요. 했다가 또 다시 쏟아가지고 또 해보기도 하고, 또 여름에 또 간 아이들 또 엄청 많이, 많이 또 분갈이 했다가 보낸 아이들 있고, 지금 저기 스티로폴 박스 밭엔, 밭에는 무름이 왔었던 아이들, 적심을 했던 아이들 해가지고 한 칠십 개 정도도 넘게 지금 밭에서 자라고 있고요. 칠십 개가 뭐야? 백 개도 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올해는 그 아이들 스티로폴 밭에서 키우는 해로 하고, 아우, 내년 정도에 집을 하나씩 찾아주려고 하는데, 일단 옥상에 이제 나가면 그 아이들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워낙 마-, 많은 아이들이 무름이 왔어가지고 그 아이들 어, 조금 이제 자구 좀 생기라고 이, 이 아이를 널찍널찍 이렇게, 어, 좀 벌려가지고 자리를 잡아줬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사이사이에 조금만 배양토를 올려주고요. 마감하겠습니다. 그래도 잎장은 많이 안 떨어지고, 아, 이거 하나 떨어졌네요. 이거 하나만 떨어졌고, 아, 두 개. 이거는 하엽이네요. 잎장은 그래도 많이 안 떨어졌어요. 저는 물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잘 떨어질까 했는데, 아, 그래서 명품인가 봅니다. 이름이 괜히 구찌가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아, 괜히 갖다 붙이는 건가요? 아, 구찌라는 이름이 그래도 싫지는 않네요. 이상하게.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어, 이 아이를 봤을 때는 어, 뭐 저렇게 조그마, 조그매가지고 새까맣게 생겼나 그랬는데, 이 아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 되게 매력 있어요. 이 라인이 지금 컴컴해서 그러는데 잎장 라인이 검붉은색이면서도 자주빛 도는 약간 보랏빛 도는 그런 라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매력 있는 아이예요. 어, 잎장 색감은 초록색과 자주색과 붉은색과 보라색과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어, 이제는 복토를 해줍니다. 이렇게 사이사이에도 어, 군생을 조금 하나 떨어뜨려 가지고 조금 아깝긴 했어요. 근데 어차피 군생들도 오래되면 분리되는 거니까 너무 아깝게 생각할 필요는 없답니다. 그런 거 아깝게 생각하면 분갈이 못하죠 뭐. 쿨하게 떨어지는 건 떨어지는 거고 분리가 되는 건 되는 거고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아, 이쁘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그리고 뭐 화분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화분이 좀 커가지고 중마사로 해주면 좋은데 제가 중마사를 가진 게 없어서, 그렇다고 여기다가 까만 화사, 화산석이나 벽돌색 화산석을 하면 더 우중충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소마사로 해주는데 괜찮겠죠 뭐. 음, 이쁘네요. 사모님이 아, 저 이거 안 가져갈래요 이랬더니 아, 이거 이쁜데 왜 안 가져가냐고, 자세히 보면 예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다 된 것 같고요. 여기 잎장이 요 아이가 좀 이상해서 요거는 하나 따서 버리도록 하고요. 왜냐면 제가 아는 응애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따서 버리고, 어, 여기에다가, 어, 그거 저기 뭐야 다육경을 조금 흠뻑 이렇게 쳐줄 거예요. 요거는 버립니다. 그리고 요것도 하나 더 따서 버릴게요. 이, 왜냐면 응애라는 아이가 제가 알기로는 요런 모양인데요. 보이시나요? 여기 점점점점. 잎장 겉에 이렇게 벌레가 있는 게 아니라 잎장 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그 안에서 즙액을 빨아먹고 이렇게 아이가 살아간다고 해요. 근데 이게 꼭 응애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다육경이 이제 벌레 잡는데 특효라고 하니까, 어, 여기에다가 다육경을 쳐서 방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아, 이런 데가 조금 그래요. 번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쳐주도록 할게요. 요것도 버리고요. 이런 거는 버리는 게 어쩐지 요거 하나만 잎장이 잘 떨어지더라고 아까부터. 그리고 분리가 되더라고요. 이게 이제 아까 분리됐던 아이인데 그래서 그 아이는 그렇게 해주고요. 여기 아까 떨어졌던 잎장들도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고요. 네 개가 떨어졌네요. 아, 다섯 개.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여기에다가 일단 이쪽이 심하니까 이쪽에다 다육경을 조금 듬뿍 쳐주고요. 음, 냄새가 너무 좋아요. 좀 많이 쳐줬어요. 혹시나 다른 아이들도 번지고 있을까봐. 이렇게 해서, 음, 식재를 해줬고요. 빨간 화분인데 워낙 너무 큰 화분일 것 같았는데 또 심어주니까 그닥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식재가 됐고요. 이거는 이제 저 위에서는 촬영이 불가능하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어, 상면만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그거는 꽃그릇, 행복한 꽃그릇 비움 시리즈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거든요. 여기가 어, 꽤 크죠. 이렇게 해서, 어, 오늘도 그 행복한 다육생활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상면에서 이렇게 모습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이 아이 어떻게 커가는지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